여기가 공화국 광장이네요. 해는 아직도 아주 그냥 지글지글합니다. 겨드랑이가 아주 흠뻑 젖었어요. 밤에는 여기 분수쇼가 볼만하대요. 그리고 여기는 사람들이 주로 저녁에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저녁 시간이 전혀 위험하거나 그러지 않답니다. 저녁에도 한번 나와 보려고요. 지금 이 건물은 Armenia 역사박물관이에요. 전 별로 관심이 없는 관계로 외관만 한번 쭉 훑어봅니다. 이제 그늘에 들어오니까 좀 한숨이 돌려지네요. 북측대로 North Avenue라고 하는 길이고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오페라하우스까지 쭉 연결이 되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상점과 카페들이 많기로 유명한 거리예요. 러시아에 있다가 아르메니아에 와서 보니까 상점들이 엄청 많거든요. 러시아보다는 아르메니아가 뭔가 소비가 더 왕성한 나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뭔가 눈길을 끄는 예쁜 상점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려고요. 여기는 아르메니아에서 이제 만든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런 게 한 500불 정도 되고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 정말 여기서 뭐 하나 고르고 싶네요. 아주 좋아요. 이 거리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카페들도 쭉 있고 여기 건물도 이렇게 다 감성 있게 페인팅을 다 해놨고요. 지금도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네요. 지구 한 구석을 아름답게 꾸미는 사람들. 국립 오페라 발레극장이고요. 여기 둘러봐야 할 곳이 다들 가깝게 가깝게 있어서 되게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위에 대관람차도 있긴 한데 내가 이쪽에서 올라갈 수 있는 데인가?